KYUNGHWA. 안녕하세요, KYUNGHWA입니다. 오늘은 무엇 할 거냐면요. 저는 백수잖아요. 오늘은 카페를 가서 포트폴리오 작업을 할 겁니다. 이제 일, 이, 삼 학년까지는 포트폴리오 작업을 다 했고요. 사 학년 거는 하다가 이 학기 거는 아직 다 안 해서 사 학년 이 학기 포트폴리오를 정리하러 카페로 갑니다. 이제 과제 vlog가 아니고 취업준비 브이로그네요. 슬프다. 그러면 취업준비 vlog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짠! 노트북을 들고 카페로 왔어요. 이거는 전에 작업했던 작업들인데 지금 수정 중입니다. 포트폴리오 책자 규격에 맞게 디자인하고 있는 중이에요. 작업할 때는 픽셀을 삼백 값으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용량이 부족하더라고요. 외장하드를 새로 구매했습니다. 이 부분은 컬러풀의 컨셉이어서 디자인이 알록달록해요. 그리고 팬톤이라는 페인트 회사 혹시 아시나요? 이 회사 사이트에서 컬러칩이 나와 있는 메뉴가 있어요. 그러면 각 컬러에 맞는 컬러칩 이름들을 찾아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그거를 입력하고 있어요. 이거는 배경화면에 주로 있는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인데요. 보면 스케치업도 있고 오토캐드 있고 알캡처, 포토샵 씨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 테라짜리 외장하드를 세 부분으로 나눠놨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학년별로 폴더를 나누어서 저장해놨습니다. 한번 이 학년 폴더로 들어가 볼까요? 이 학년 일 학기 공간 스튜디오 폴더 들어가면 이렇게 결국 정리하지 못한 파일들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피티 템플릿을 모아둔 폴더도 따로 있어요. 모아두면 과제할 때 시간을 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십팔 년도 포트폴리오 중간 발표 피피티를 한번 열어볼게요. 그러면 이러한 구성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러한 구성이에요.
짠! 이거는 저번에 작업했던 작업물입니다. 뭐 같나요? 꿀벌 나올 것 같잖아, 꿀벌? 이렇게 밑에 컬러칩도 배치했어요. 그래서 이 층, 다른 거 이 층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아까 그 표지, 요거는 너무 줄여서 수정을 해야 합니다. 이것도 작업 중인 건데 여기가 뭔가 허전한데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유저랑 사이트를 디자인한 거예요. 이 폼 핀터레스트 찾아보시면 많이 나옵니다. 저도 폼은 찾아서 하긴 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 작업하던 거는 짠! 화려하죠? 누가 봐도 컬러풀하죠? 주제가 컬러풀이어서 이렇게 화려합니다. 제가 사용했던 컬러들 무지개예요, 무지개. 빨주노초 파남보. 약간 컬러칩이랑 이거는 밑에는 다 팬톤 색깔 찾아가지고 했거든요. 또 색깔 엮인 거랑 이거는 쓰리디로 매핑한 거예요. 매핑하고 자세히 보여줄 거는 이렇게 선 빼가지고 표시하고, 같은 공간으로 네 가지 디자인 해가지고 뭐 레트로도 있거든요. 레트로는 완전 분위기가 다릅니다. 팔십 년대 약간 미드에 나올 것 같은, 하이틴 영화에 나올 것 같은 약간 이런 분위기로 했어요. 팔십 년대 같나요? 팔십 년대 같아야 되는데. 아, 얘는 이렇게 컬러랑 마감재 색깔이랑 똑같이 밑에 팬톤이랑 컬러칩 나오고 예시 이미지 나오고, 이것도 귀엽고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저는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tie-dye가 작년에 엄청 유행했잖아요. 올해도 유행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tie-dye 이 나염 되어 있는 이거를 벽지로 사용한 공간이에요. 짠, 얘도 자세한 부분은 제가 빼서 해놨고 또 이렇게 똑같이 해놨습니다. 데님 공간이라서 약간 파랑파랑해. 또 데님 마감재 위에 해놓고 밑에는 그 색깔 팬톤 컬러 찾아서 해놨고요. 자, 어, 이거 수정해야겠다. 글자를 옆으로 가야 돼서 얘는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Hard not to hesitate.